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많은 정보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 공부를 많이 해야 투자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많은 유튜버들과 전문가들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치고 본인은 얼마나 투자를 잘하고 있는지 제대로 증명하고 말해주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투자에만 매달리고 있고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관들의 수익률은 처참하기 그지 없습니다. 기관들의 연평균 수익률이 미국 연평균 수익률 S&P 500 10%보다 낮다고 하니까 말이죠. 전문가들이나 기관들처럼 악재와 호재에 의해 매매 타이밍을 하는 사람들은 투자로 돈을 벌긴 하지만 인플레보다 좀 나은 수준으로 수익률이 형편없다는 것입니다. 투자로 대부분 돈을 잃는 개미보다는 낫겠지만 투자 실력이 없는 기관들을 보고 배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수익률이 엄청 높은 투자의 귀재들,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 같은 사람들을 보고 배우며 따라해야 투자로 유의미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투자의 귀재들이 말하는 것처럼 기관 외국인이 투자하는 샀다 팔았다 하는 매매가 아닌 싸게 사서 우직하게 기다리는 장기 투자를 하면 투자로 훨씬 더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많은 정보를 습득하려고 공부에 많은 시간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공부는 잡주를 걸러낼 수 있는 정도의 기본만 하면 됩니다. 솔직히 요즘에 우량한 종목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에 투자하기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어떻게 투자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요즘 국내 주식 중 2차전지 종목 에코프로랑 삼성 SDI가 저점 대비 꽤 상승을 하고 있죠. 저는 원래 2차전지 산업 자체에 대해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창 2차전지 종목들이 떡상을 하고 배터리 아저씨가 유명할 때 저는 산업도 부정적인데다가 가격도 너무 비싸졌기 때문에 닷컴 버블을 예를 들면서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지만 2차전지 종목이 떡락을 하여 사람들이 2차전지가 망했다고 했을 때는 가격적으로는 매력이 있으나 저는 2차전지에 대해 부정적이기 때문에 아무리 가격이 싸더라도 신규 투자는 하지 않겠지만 2차 전지에 대해 긍정적이고 확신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럴 때 신규 투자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투자하신 분들은 손절하지 말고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평단을 낮춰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같은 종목이지만 가격에 따라 투자 방향을 다르게 제시해드린 것이죠. 주식의 본질은 많이 하락하면 상승하게 되어 있고 많이 상승하면 하락하게 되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결국 매수를 추천드린 이후 많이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하락했을 때 꾸준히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이래서 어떤 종목을 투자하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싸게 매수할 수 있느냐가 투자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백날 재테크 공부하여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락할 때 공포를 이겨내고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꾸준히 매수할 수 있는 시드머니를 항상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투자는 기본적으로 재무 정도 볼 줄 알면 되는 것이고, 이것은 요즘 MTS나 HTS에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쉽게 잡주를 걸러낼 수가 있어서 딱히 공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시간에 나가서 일해서 돈을 버는 게 투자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라 쓸데없는 공부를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은 제 계좌인데요. 저는 주식 투자 7년 동안 단 한 번도 손실을 내본 적이 없습니다. 종목마다 수익률 차이는 있었지만 항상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왔죠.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투자 공부를 많이 하여 좋은 종목에 잘 투자해서가 아니라 싸게 사서 수익 낼 때까지 기다리는 올바른 방법으로 투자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싸게 사지 않고 비싸게 샀었더라면 오래 기다려도 수익을 내지 못했을 것이고, 싸게 샀더라도 오래 기다리지 못하고 더 하락할 때 손절했더라면 수익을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돈을 벌어왔던 방법으로 지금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평균 단가가 역사적으로 저점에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니콜라만 제 투자 원칙과 다르게 잡주를 교육용으로 극소량 투자해 봤는데 역시 잡주에 투자하면 골로 간다는 걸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신기하게 인생에서 딱 한 번 잡주에 투자했는데 그게 상폐로 이어진다는 게 조금 어이가 없긴 한데 교육을 제대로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주가 지수들이 고점 근처에 있는 상황에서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주가도 횡보를 하고 있어서 사람들은 어떻게 투자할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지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적극적으로 투자할 때는 지수가 많이 하락해져 있을 때이지 지금처럼 많이 상승해져 있을 때는 아니기 때문이죠. 사실 저 같은 장기 투자자들은 하락할 때 이미 많은 수량을 투자해놨기 때문에 목표 매도가까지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서 딱히 할 게 없습니다. 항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은 쌀 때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았거나 하락할 것 같아 단기 매매로 매도하여 현금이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투자 원칙과 철학이 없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이죠. 지금 사면 오를까요? 라는 의문을 가지지 마시고 지금이 싼 가격인지 판단해 보시고 싸다고 하더라도 매수하고 난 이후 50% 이상 더 하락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투자로 바로 돈 벌 생각보다 하락장을 이겨낼 생각부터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언제 매수를 하던 하락의 고통을 이겨내야 하는 상황은 분명히 오기 때문이죠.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하락의 공포를 이겨내고 꾸준히 매수하여 평균 단가를 최대한 싸게 맞추려는 것에 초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이번 2차 전지 상승처럼 내 종목에도 상승장이 오게 될 것이고 어느새 내 계좌는 플러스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투자는 다 필요 없고 싸게 사는 게 장땡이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